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일상의 소리를 돕기 위해라는 주제로 보행자 청각 보조 MR 어플리케이션 오리스를 개발한 팀 ANC입니다. 저희 팀은 소리를 테마로 해서 MR 주제에 접근해 봤습니다. 저희 팀의 아이디어는 noise canceling 사용을 청각장애와 연결 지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예시 화면의 남성을 보시면 차도에서 굉장히 아슬아슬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주변의 위험을 쉽게 알 수 없는 것이죠. 이런 예시를 빗대어 저희는 일시적인 청각장애를 갖는다고 표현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이어폰을 끼고 길을 건너다가 큰 사고를 당할 뻔했는데 이러한 개인적인 경험에서 경각심을 갖게 되어 문제인식까지 연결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위험성을 보완하기 위해 최근 noise canceling 이어폰에는 주변음 허용 기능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어폰으로 주변 소리를 넣어준다는 개념 자체가 noise cancelling의 존재 이유와 충돌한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어폰으로 노래나 영상의 소리를 명확하게 듣고 싶은 건데 주변음이 들어오거나 볼륨이 잠시 줄어든다면 UX가 크게 저하됩니다. 따라서 주변 소리를 청각 그대로 사용자에게 인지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MR을 활용해서 일상의 소리를 돕는 청각 보조 어플리케이션을 제안했습니다. noise canceling 사용자나 청각장애인에게 주변음을 소리 그대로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청각을 시각화해서 indicator로 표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소리와 카메라 정보를 통해 위험 상황을 인식하고 보행자에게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행동을 추천하는 AI 서비스를 기획했습니다. 그렇게 개발한 저희 프로젝트의 이름이 오리우스입니다. 이는 라틴어로 귀를 의미하는데요. 청각장애인이나 ANC 사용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저희 어플리케이션이 귀를 대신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안드로이드 기기를 구동을 하고 있는데 현존하는 HMD의 성능이 아직 미흡하고 이를 길거리에서 사용하기에는 사용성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훗날 상용화될 AI glass 제품을 상정하고 개발했습니다. 핵심 기능으로는 길거리에서 들리는 소리의 분할, 소리의 유형 labeling, 위험 음향에 대한 경고 및 행동 추천이 있습니다. 저희 개발 환경은 클라이언트, 서버, 그리고 외부 서비스 총 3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의 경우에는 유니티를 통해서 입출력 연산을 처리하고 서버의 경우에는 플라스크로 구현이 되어 있고 클라이언트 및 외부 서비스와 통신하며 각종 연산을 담당합니다. AI 연산의 경우에는 TensorFlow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서비스의 경우에는 위험 상황 행동 추천을 OpenAI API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 페이지 3개 파트를 도식화한 아키텍처 설계입니다. 해당 설계에서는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통신한다는 흐름을 위주로 표현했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는 input handler를 통해서 서버로 파일을 전송하고, 음성 파일은 실시간으로 상시 전송이 되면서 카메라 이미지의 경우 서버에서 요청이 들어왔을 때만 전송됩니다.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 통신은 현재 WebSocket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버의 경우에는 미들웨어, YAMNet 모델, SQL DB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때 미들웨어가 클라이언트와 외부 서비스와 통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 들어온 인풋 정보가 YAMNet 모델로 입력되어 labeling이 되면 그 결과가 DB에 저장되어 있는 labeling 데이터와 비교가 돼서 위험한 유형인지 판단합니다. 이때 labeling 결과는 WebSocket을 통해 다시 클라이언트로 전송되어 UI layer에 출력됩니다. 만약 여기서 위험한 유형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HTTP 통신으로 OpenAI API에 라벨 결과와 이미지 파일이 전송됩니다. API에서 결과를 서버에 보내주면 서버는 클라이언트에 결과값을 보내서 UI에 표기해줍니다. 다음은 어플리케이션의 UI 상호작용과 위험 상황에서 작동하는 모습을 담은 데모 시연 영상입니다. 저희 앱은 길거리에서 사용하는 특성상 UI 조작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때 사용자가 직접 조작하는 부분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왼쪽 설정 UI를 통해 표시하거나 무시할 라벨을 직접 정해서 사용자가 상황에 맞게 customizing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오른쪽 UI는 행동 권장에 대한 피드백 버튼으로 사용자의 피드백을 받아서 행동 권장 모델의 학습 데이터로 이용합니다. 오리스의 labeling AI로는 현재 구글 AudioSet으로 학습된 YAMNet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델이 음향 데이터를 521개의 라벨로 분류를 하는데, 앱의 사용 환경을 고려하면 실제 필요한 라벨의 수는 훨씬 적기 때문에 YAMNet 모델의 embedding 벡터를 재분류해서 앱 사용 환경에 맞게 fine-tuning해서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기본 모델에 비해 차량 경적, 사이렌 등 위험 소리에 대한 라벨 인식 정확도가 향상되었습니다.
저희는 네 가지 항목을 통해 자체적으로 앱의 완성도를 평가해봤습니다. Labeling에서는 목표치에 다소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위험한 소리에 대한 라벨 정확도는 목표치를 달성했습니다. 환경 특성상 잡음이 많아서 세부적인 소리에 대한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위험 라벨에 대해서는 추가 학습을 진행하여 얻은 결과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행동 권장의 시간 내 응답률의 경우 목표치를 밑돌고 있어 개선이 필요합니다. 외부 API를 사용함으로 인한 통신 시간과 특화 모델이 아닌 LLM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반면에 행동 권장의 적합도는 정성평가에서 목표 수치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유저의 피드백을 응답에 다시 활용하여 적합도를 높였습니다. 향후에는 일반 소리 라벨의 정확도와 행동 권장의 응답 속도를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행자 청각 보조 어플리케이션 오리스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